이 문제가 애들이 잘 자꾸 틀린단 말이야. 선생님 시킨 대로 해야 돼. 중간 생략하면 안 돼. 그래서 선생님 백지 줄 테니까 거기다가 그대로 잘 쓴 사람은 젤리 줄게.
이 문제가 와들이
에? 자, 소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 뭐라고?
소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
아, 말을 해야 돼.
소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
응. 소괄호를 푼 다음에 동류항 계산을 해요. 그 다음에 중괄호 풀고 또 동류항 계산을 해요. 그 다음에 대괄호 풀고 또 동류항 계산하는 거야. 그 순서가 있기 때문에 조금 길어요. 자, 1번 하는 거 선생님 요 하던 거 그대로 다 써야 돼. 선생님 봐요. 1번. 여기 봐. 얘는 그대로고 대괄호 중괄호까지 있지? 거기까지는 그대로 써. 대괄호 중괄호까지 그대로 써. 여기 A-2b까지. 이 소괄호를 푸는 거야. 여기 봐. 근데 소괄호 앞에 플러스죠? 그럼 그대로죠? 써봐요. 그대로. 뭐야? 불러. 아이, 대답을 해야지. 대답 안 하는 사람 안 줘야지. 자, 소괄호 풀었죠?
예.
그 다음 동류항 계산하는데 이게 동류항이잖아. 그죠?
예.
그래서 얘 그대로 써요. 다 앞에 있는 거 그대로 다 써요. 똑같이 또 한 번.
오, 아, 아, 으, 아, 에, 이, 오.
귀찮다고 안 쓰면 안 돼.
안 쓰면 안 돼요.
안 돼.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4A
4A 잘하네.
4A
이거는?
마이너스 7.
오, 잘했다.
마 7B
잘하네. 이렇게. 그러면 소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푸는 거야. 여기는 또 그대로 쓰는 거야. 이거 그대로 쓰는 걸 안 쓰면 안 돼. 쓰기 싫어서 생략하면 안 된다고. 여기 봐, 태인아. 자, 풀어봐. 중괄호 이렇게 곱하면 얼마?
마 16
마 16, 4, 4, 16이니까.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7 곱하면 플러스 4, 7에 28b.
20 28B.
맞아, 안 맞아?
예.
중괄호 풀었죠? 그 다음 동류항 계산해봐. 그대로 또 쓰고.
오, 아, 아, 으, 아, 에, 이,
자, 동류항이 얘하고 얘죠. 얼마 하게? 얼마야? 2a하고 마이너스 12, 16a가 얼마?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4a. 그 다음 b는? 동류항 계산.
형님.
20
25.
25b.
5B
자, 이제 대괄호 풀어야죠. 전개해봐, 이게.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바뀌죠? 불러? 어?
네?
부르라고. 14a. 그 다음에 여기 반대부호.
마이너스 25.
25B
자, 마지막 동류항 계산해봐.
19B A.
19a. 그 다음 마이너스 25b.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소괄호 풀고 동류항 계산, 중괄호 풀고 또 동류항 계산, 대괄호 풀고 또 동류항 계산. 자, 1번만 해봐요. 똑같이 저렇게 해봐요.
그래서 저거
이번에는 소괄호가 여기 있잖아. 그죠? 여기 봐. 소괄호 얘를 먼저 푸는 거야. 풀이 과정 그대로 쓰는 거야. 는 그대로 써봐. 대괄호 그대로 쓰고 중괄호도 그대로 쓰고 얘만 풀어봐요. 소괄호. 마이너스죠? 다 부호 바꿔. 뭐야? 불러봐. 얘는 태나 불러야지.
네?
다 부호 바꿨죠? 그 다음 얘는 아니니까 괄호 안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대로 2x 쓰면 되고요. 됐죠? 소괄호 풀었으면 동류항 계산해야 되니까 그대로 써요. 자, 동류항 계산하는데 x제곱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죠?
네.
근데 봐요. 마이너스 8x제곱. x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4x 플러스 2x니까 얼마야? 계산해봐. 마이너스 3 더하기 4 플러스 2니까 3x죠? 그 다음에 숫자는 1하고 5밖에 없으니까 6이고요. 돼요? 안 돼요? 동류항 계산했죠?
예.
자, 소괄호 풀었고 동류항 계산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중괄호 풀어야죠.
들러붙어가 지나가리.
나머지는 그대로 둬요.
홍안이들이 들러붙어가 지나.
자, 여기 봐. 중괄호 앞에 마이너스죠? 부호 바뀌어 안 바뀌어요? 부호 바뀌어 안 바뀌어? 말해봐.
저요?
마이너스면 부호 바뀌죠?
바뀌겠죠?
불러봐. 플러스 8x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바뀌어 안 바뀌어? 자, 중괄호 풀었으니까 또 동류항 계산해야 돼. 이거 봐야 돼. 그대로. 자, 동류항 x제곱 이거 하나네. <clears throat> x 이거네. 뭐야 건이라. 지워져? 없어지네. 숫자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예.
동류항 계산했죠? 이제 대괄호 안 돼. 대괄호 풀어야 되는데 마이너스네. 그죠? 부호 바꿔. 얘는 그대로 쓰고 반대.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8. 돼요? 안 돼요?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했는데 지워지니까 답은 얼마? 8. 이렇게 나와요. 할 수 있겠니?
와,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네.
해봐요.
이렇게.